네, 아침입니다. 해가 아직 안 떴고요. 현재 시각은 5시 19분. 오늘은 사실 화요일, 금요일이 아니라 화요일입니다. 오씨. <laughs> 망했네. 네, 여러분. 아침 준비 영상 잘 보셨나요? 이제 큐티를 해야죠? 네. 저 같은 경우에는 원래 독서실에 가서 큐티를 하는 편인데 오늘은 말씀을 나눠야 되기 때문에 집에서 하고 독서실에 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이 청매로 말씀을 우리 묵상을 하고 큐티를 합시다. 묵상을 하도록 합시다.
네, 묵상 잘 하셨나요? 오늘은 비뚤어진 것을 고치시다라는 제목으로 누가복음 9장 37절부터 50절 말씀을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예수님은 어떤 분이십니까? 라는 것에서 처음에는 <clears throat> 예수님은 잘못을 일깨워 주시는 분입니다. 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네, 제자들이 주님이 주신 능력을 제대로 발휘하지 못했을 때, 예수님이 세우신 나라에서 서로 높은 자리를 차지하려고 했을 때, 나와 다른 그리스도인을 판단할 때 예수님은 그 모든 잘못을 지적하고 바르게 고쳐주셨습니다. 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네, 본문에서는 제자들이 귀신 들린 아이를 아무도 치료 못하고 또 누가 더 큰 자인지 말다툼을 하고 다른 소속의 그리스도인으로부터 마귀를 내쫓는 것을 막기도 하는데요. 예수님을 그걸 보시고 그 제자들의 잘못을 지적하고 또 바르게 고쳐주셨습니다. 또 책에서 이 청매에서는 이제 나에게 주시는 교훈은 무엇입니까? 부분에서 서로 힘을 합쳐서 복음을 전해야 합니다라고 말하고 있어요. 네, 이단과 잘못된 것을 가르치는 사람에게는 강하게 맞서야 하지만 나와 다른 배경에서 예수님을 믿고 따르는 사람들과는 서로 힘을 합쳐서 복음을 전해야 합니다라고 말을 하고 있는데, 요한이 선생님, 어떤 사람이 선생님의 이름으로 마귀를 내쫓는 것을 보았는데 그 사람이 우리와 함께 다니지 않으므로 그렇게 못하게 막았습니다. 이렇게 말을 했는데 예수님께서는 오히려 요한을 다그치면서 그를 막지 마라. 너희를 반대하지 않는 사람은 너희를 이롭게 하는 사람이다 라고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네, 결국엔 같은 그리스도인이고 함께 힘을 합쳐서 복음을 전해야 하는 것이지요. 네, 저는 이 본문을 읽고 가장 인상 깊었던 구절이 있는데요. 48절 중에 예수님이 말씀하시기를 너희 중 가장 작은 자가 가장 큰 사람이다 라고 말씀하는 부분이 있습니다. 이때 제자들 사이에서 누가 가장 큰 자인가에 대해서 말다툼을 하고 있을 때 예수님은 오히려 너희 중에 가장 작은 자가 큰 자야, 가장 큰 사람이야 라고 말을 하고 있는 것이지요. 네. 우리가 보통 생각하기에 큰 사람이라고 하면 정말로 뭔가 업적이 있고 뭔가 권력이 더 세고 뭔가 더 있는 사람, 뭔가 정말 큰 사람이지만 예수님의 기준은 세상에 다른 것이지요.
그러니 저는 이 말씀을 읽고 우리가 믿는 예수님 그리고 우리가 믿는 하나님을 다시 점검을 해봐야 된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혹시 우리가 자꾸 우리 마음에 드는 하나님만 믿지 않았나. 네, 아무튼 그러면 이제 네, 묵상은 다 했고요. 아니, 나눔은 다 했고요. 네, 한 주간도 승리하면서 내일도 큐티하시고 큐티 열심히 하시고. 네, 조회수가 좀 떨어지더라고요. 이렇게 살짝 맨 처음에 막 500 찍다가 400, 300, 200 이렇게 떨어지고 있는 느낌인데 그게 아니길 바라고 <laughs> 네, 파이팅. 안녕.